어떤 때는 예수님을 위해서 용기를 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서기 백오십오 년 초대교회에 폴리갑이라는 주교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얘기입니다. 이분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화형에 처해질 거라는 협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폴리갑 주교는 협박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 내가 팔십육 년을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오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나를 서운하게 하신 적이 없는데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지금 내가 어떻게 부인할 수가 있겠소? 참 유명한 말이죠. 우리도 왕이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폴리갑 주교의 대답에서 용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불과 몇 시간 전에 베드로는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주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하면서 대담하게 예수님께 충성을 맹세를 했어요. 그러나 베드로 자신보다 그를 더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말에 대해서 이렇게 응답을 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하리라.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 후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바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담대하게 따르면서 결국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폴리갑 주교인가요? 아니면 베드로인가요? 사실 우리 대부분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영화롭게 말하고 행동하지 못했던 용기를 잃은 베드로에게 더 가깝지 않나요? 우리가 비록 교실에서나 회의석상에서 혹은 휴식시간 같은 때에 용기를 내지 못했다고 해서 앞으로도 언제나 그럴 것이라고 하는 단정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용기를 내야 할 때면, 그런 때 용기를 내지 못했다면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난 것은 털어버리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로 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분께 신실하며 어려운 곳에서도 주님을 위해서 매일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 편에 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어떤 더 큰 용기가 필요한 때가, 필요한 그런 때가 있었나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무엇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으로 위축돼서 말과 행동으로 주님을 배반할 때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